예, 해동 수은지로 흘러 들어가는 큰 하천입니다. 부산 동네 구민들이 마시는 수돗물이 되는 아주 소중한, 예, 물입니다. 어제 비가 많이 와서 수량이, 예, 많이 풍부해졌습니다. 물소리가 졸졸 납니다. 예, 선동, 예, 선동에 있는 마을입니다. 예, 아주 조용하고, 예, 아름다운 마을이지요. 예, 전원주택 비슷하게 이렇게 지어진 집들도 많고, 보시면 태양광 설치한 집도 많습니다. 예, 축구장도 있고, 예, 조경 관련되는 그런, 어, 집도 보이네요. 아, 저기는 뭐 붉은 매화가 정말 아름답습니다. 조금 더, 예, 아주 그 나무가 아주 멋스럽습니다. 아, 예쁘네요. 뭐 홍매화 종류인 것 같은데 아주 아름답습니다. 조용한 마을입니다. 신천마을, 에너지 친환경 마을이라네요. 예쁜 집들이, 예, 많이 있습니다. 아이고 친구야, 반갑다.
바람도 살살 불고 또 비가 어제 밤에 새벽에 오늘 새벽에 많이 왔습니다. 그래서 날씨도 흐리고 예, 조금 선선합니다. 마을을 둘러보겠습니다. 노란 벽돌로 집을 예쁘게 지었네요. 대자모 더주니 예쁜 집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이고, 저기는 또 큼직한 견공이 있네요. 예, 조금 한적한 어, 전원마을이라 집에 어, 견공 친구들을 어, 같이 키우는 집이 많습니다. 마당에 조경이 잘 돼가 있는 집들이 여럿 있네요. 예, 예쁜 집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이고, 산에서 어제 배가, 비가 와가지고 산에서 예, 겨울물이 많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안녕, 리트리브. 리틀 친구 안녕.
<clears throat> 디털 친구야, 안녕. 아이고, 여기는 아이고 예쁜 보라색 꽃들이 피어 있습니다. 어, 모과꽃이 피고 있네요. 모과꽃 아름답습니다. 저기는 여러 마리가 있는 것 같아요. 개가. 예, 개량되지 않은 오래된 현대식 가옥입니다. 아, 집안에 마당에 라일락이 피기 시작하네요. 올라. 가자, 어서 가자. 반가워, 스피츠. 반갑다, 스피츠 친구. 앞으로 가자. 출렁출렁 물결치는. <clears throat> 엄나, 엄나무인 것 같은데 상당히 큽니다. 엄나무가 상당히 커요. 어우, 새순이 막 나네요. 예, 이거는 가죽, 가죽나무. 야, 이거는 남부지방에서 보기 힘든 건데. 이 남부지방에서 보기 힘든 건데, 이거 가죽나무. 이 가죽입니다, 가죽. 아우, 이거 맛있어요. 이 나무. 나무를 맛있어요. 우리 고향에 많이 키우는 나무인데 가죽입니다. 이 나무는 올라가면 잘 부러지기 때문에 위험합니다. 이 나무에 올라가면 안 돼요. 친구야, 안녕. 안녕. 멀리 또 예쁜 전원주택이 보입니다. 친환경 에너지 마을, 예, 신천마을입니다. 아, 아주 멋지게, 예, 조경이 되어 있습니다. 향나무가 아주 예쁜 집이네요.
뚜벅뚜벅 갑시다. 예쁜 빨간 기와 지붕의 현대식 가옥입니다. 예, 새 집인 것 같네요. 예쁘게 잘 지었습니다. 아유, 돌담장. 예, 아마 연탄이나 이런 것을 재활용한 재료이지 않나. 시멘트, 예, 파쇄, 연탄 이런 게 섞였는 그런 재료인 것 같습니다. 돌담이 예쁘네요. 예, 지은 지 얼마 안 된 나무 집 같습니다. 이 집에는 개소리가 없는 거 보니까 견공을 안 키우나 봐요. 아유, 집안에 하얀 꽃이 피어 있네요. 하얀 꽃이 피어 있습니다. 네, 뒤로는 예, 대나무 숲이, 소나무 숲과 대나무 숲이 자리 잡고, 예, 벚꽃나무도 꽃잎을 휘날리고 있습니다. 남향으로 아주 그 햇빛이 잘 드는 그런 어, 자리에다가 잔디를 깔고 예쁜 전원주택을 짓고 사십니다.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세요. 돌아 나가 보겠습니다. 가자, 어서 가자. 아이고, 아이고, 여는 뭐 현대식, 예, 벽돌 현대식으로, 예, 벽돌 집을 짓고 위에는, 예, 강판, 예, 스틸 강판으로, 예, 대서리를 했네요. 아유, 깨끗하게 좋습니다. 가자, 가자. 친구야, 안녕. 아이고, 백구흑구 안녕. 백구흑구 안녕. 아이고, 친구하고 인사를 좀 잘해야지. 그렇게 거칠게 인사를 해보냐. 아, 여기는 저 아이보리에 약간 골드 컬러가 들어가서 고급스럽, 고급스럽습니다. 에, 집이 고급스럽네요. 네. 예, 난간도 단조로 해가지고, 예, 단조로 난간을 하고, 담장 난간은, 예, 예, 주물로 되어 있습니다. 예. 대문도 주물 대문이고, 예, 태양광에 예, 백구 흑구가 살고 있고, 예, 아, 예쁩니다, 집이. 예. 아이고, 예쁘게 잘 지으셨네요. 뒤에는 푸른 숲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예, 아름답습니다. 아마 도시가스 같은 것들이 안 되니까 태양광을 많이 하고, 또 친환경 마을이니까 더 그렇겠죠. 친환경 에너지 마을이니까. 아이고, 시원하냐? 시원해? 아이고, 시원하니. 까미야. 아이고, 예쁘네, 집이. 아이고, 우리 봄이. 아이고, 까미야. 아이고, 착해. 아이고, 아이고, 착해. 아이고, 음. 자, 어서 가보자. 어서 가자, 어서 가. 예쁜 우리 강지들. 아, 담쟁이. 예, 벽돌담에 담쟁이가 운치 있게, 예, 새싹을 내고 있습니다. 오래된, 예, 주택입니다. 아직 개량은 안 했지만 이 상태로도, 아, 예쁘네요. 하, 옛날 어릴 적 화장실입니다. 통시라고 그러죠. 야외 화장실. 예, 지금은 창고로 쓰는지 지금도 화장실로 쓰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예, 추억이 아련한, 예, 추억이 아련한 야외 화장실입니다. 아, 여기는 사각형 건물에 콘크리트 건물에 담쟁이에 올라가는 게 꼭, 예, 일본식, 예, 옛날 근대사회 일본식 건물이 연상되는 그런 디자인이네요. 아, 여기는 이제 한때 유행을 많이 했던 콘크리트 사이딩, 시멘트 사이딩으로 이제 판재를 해가지고, 예, 하얗게, 예, 건축을 했는데 시간은 좀, 예, 세월은 좀 지난 것 같습니다. 예. 요 재료는 한때 유행했던 시멘트 사이딩이네요. 가보자.
아, 여도 예, 평수도 누르고 아주 어, 좋은 집인데, 예, 여기는 어, 스틸 강판을 전체로 이렇게 예, 덧대서 했는 현대식 가옥입니다. 아, 이것은 예, 대서리만 스틸 강판이 아니고 집 전체를 스틸 강판으로 쌌네요. 안에 마당이 얼핏얼핏 보이는데 예, 잔디를 깔고 조경이 잘 된 것 같습니다. 남향이라서 햇빛도 잘 드는 것 같고, 예, 전기 계량기를 보니까 커다란 게 있네요. 이것은 심야 전기죠. 예, 계량기 통이 커다란 게 이것은 심야 전기가 되겠습니다. 아, 얘는 이제 뭔 작업을 하려고 준비를 해놨네요. 아이고, 빨간 기와 지붕에 빨간 담장, 아, 두브로브닉이 생각나는 예, 빨간 기와 지붕입니다. 벽돌은 빨간 벽돌, 예, 현대식 빨간 벽돌을 사용하고, 예, 지붕은 예, 저 동유럽의 어, 키프로스 느낌의 그, 어, 빨간 지붕입니다. 아이고, 예쁩니다. 저마다 개성을 다 가지고 있네요. 아, 이것은 이제 현대식으로 콘크리트를 예, 견출이라든지 슬럼프를 아주 좋게 해가지고 예, 시멘트 타설 자체를 마감으로 했네요. 그리고 어, 현대식 통유리 창을 넣었습니다. 어, 이런 것은 아주 현대식이죠. 예, 타설 자체를, 콘크리트 타설 자체를 요렇게 나오도록 예, 가다를 해가지고 거푸집을 해가지고 담장을 요렇게 예, 요런 무늬가 나오도록 바로 타설을 합니다. 거푸집에 요런 문양을 예, 해가지고 거푸집을 해서 그 위에 시멘트를 부으면은 요 문양이 나옵니다. 예, 요 문양이 나옵니다. 현대식이 예, 요런 식이 됩니다. 예, 우리 강지들이 얌전해졌네요. 우리 예쁜 강아지들이 얌전해졌어요. 우리 착한 봄이 까미 가자. 어서 가자. 우리 착한 봄이 까미. 봄이는 오늘 목줄 상태라 조금 불편하지? 응, 가자. 우리 착한 강아지들. 어떻게 이렇게 착하니? 둘이서 발 맞추어 가네. 발 맞추어 가네 까미 봄이.
예, 예, 마을 입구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한 바퀴 돌고 이제 마을, 어, 입구 주변을 또 산보를 해보겠습니다. 예, 이 집은, 아, 담장이 멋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담장이, 예, 주물 담장도 있고 콘크리트, 예, 벽돌을 쌓아서 매지를 넣은, 예, 하부, 담장의 하부는 그렇고 또 일반 벽돌로 또 이렇게 테두리를 두르고 세 가지 기법을 사용했네요. 대문은 주물 대문입니다. 아유, 마을로 내려가는 조그마한 하천이, 예, 하천이 있습니다. 주차장도, 마을 주차장도 있고 참 좋네요. 마을 버스 오는 버스 주차장 정류장도 있고 거기에는 벚꽃나무들이 식목대가 있습니다. 아직도 아름다운 벚꽃나무들입니다. 에, 저쪽에는 정자나무들. 예, 마을이 예쁩니다. 예, 이천십칠 년 친환경 에너지 마을 신천마을로 지정이 됐습니다. 아, 벚꽃이 막 아직도 예쁩니다. 아, 벚꽃이, 아, 해질녘 시간에 아, 찬란합니다. 많이 떨어졌지만 꽃잎은. 아, 자, 마지막 가기 전에 벚꽃 조금 더 봅시다. 실컷 봅시다. 모두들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벚꽃도 이제 부산에서는 안녕을 고합니다. 다른 지역은 이제 벚꽃이 한참 시작되겠죠. 가자, 우리 애기들, 착한 애기들, 어서 가자. 산 이어나갈 착한 경봉들. 네, 크다란 하천에 도착했습니다. 예, 아름다운 하천이 나왔습니다. 예, 철쭉꽃과 함께 아주 아름다운, 예, 예, 모래와 자갈로 된 하천입니다.
예, 예, 해동 수은지로 흘러들어가는 큰 하천입니다. 부산 동네 구민들이 마시는 수돗물이 되는 아주 소중한, 예, 물입니다. 어제 비가 많이 와서 수량이, 예, 많이 풍부해졌습니다. 물소리가 졸졸 납니다. 예, 물만 있으면 낚시를 합니다. 해가 질 무렵에 루어 낚시꾼들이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물소리 졸졸 들리죠? 졸졸 졸졸 물이 흘러요. 시냇물 흘러. 가자. 가자 보면